서정주 천구백십오 년 오월 십팔일에서 이천 년 십이월 이십사일. 천구백사십이 년을 시작으로 친일 작품들을 발표했으며 시화사, 자화상, 귀촉 도동을 통해 불교 사상과 자기성찰 등을 표현하였다. 대한민국 문학상, 대한민국 예술원상 등을 수상하였다. 본가는 달성, 호는 미당이다. 천구백십오 년 오월 십팔일 전라북도 고창에서 태어났다. 고향의 서당에서 공부한 후 서울중앙고등보통학교를 거쳐 천구백삼십육 년 중앙불교전문학교를 중퇴하였다. 천구백삼십육 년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십역으로 등단하여 같은 해 김광균, 김달진, 김동인 등과 동인지 신부락을 창간하고 주간을 지냈다. 천구백사십일 년 화사 자화상 문둥이 등 이십사 편의 시를 묶어 첫 시집 화사집을 출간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이 년 칠월 매일 신보의 다츠시로 시조 달성정웅라는 이름으로 평론시의 이야기 주로 국민시가에 대하여를 발표하면서 친일 작품을 쓰기 시작하였다. 이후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친일 문학지인 국민문학과 국민시가의 편집에 관여하면서 수필 징병 정령기의 아들을 둔 조선의 어머니에게 인보의 정신, 스무 살 된 퍼세계와 일본어로 쓴 시항공일의 단편소설 최재부의 군석지망, 시헌시, 오장마스의 송가 따위의 친일 작품들을 발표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시집 귀촉도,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서정주 시선을 출간해 자기 성찰과 달관의 세계를 동양적이고 민족적인 정조로 노래하였고, 이후 불교 사상에 입각해 인간 구원을 시도한 신라초, 동천, 토속적, 주술적이며 원시적 샤머니즘을 노래한 질마제 신화와 떠돌이의 시외의 노래, 파라리 바람, 산시, 늙은 떠돌이의 시 등을 출간하였다. 천구백사십팔 년 동아일보 사회부장, 문화부장, 문교부 예술국장을 거쳐 천구백오십사 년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이 되었다. 이후 조선대학교, 서라벌예술대학교 교수, 동국대학교 물리대학 교수를 지낸 뒤 동국대학교 대학원 종신 명예교수가 되었다. 천구백칠십일 년 현대시인협회 회장, 천구백칠십이 년 불교문학가협회 회장, 천구백칠십칠 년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천구백팔십사 년 범세계 한국예술인회의 이사장, 천구백팔십육 년 문학정신 발행인 겸 편집인을 지냈고 이천 년 십이월 이십사일 사망하였다. 저작에는 한국의 현대시 시문학 언론 세계민화집 등이 있으며 시집에는 위의 시집 외에 흑산호, 국화 옆에서, 미당 서정주 시전집 등이 있다. 대한민국 문학상, 대한민국 예술원상, 오일육 민족상, 자유문학상 등을 받았고 금관문화훈장이 추서되었다. 이천이 년 이월 민족정기를 세우는 국회의원 모임이 자체 조사하여 발표한 일제하 친일 반민족 행위자 일 차 명단에 포함되었다.